안녕하십니까? 오십 년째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는 칠십 대 의사 최명수 원장입니다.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겪고 계신 밤에 자주 깨는 증상, 즉 야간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런데 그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. 야간뇨는 단순히 노화 때문이 아니라 몸이 균형을 잃었다는 건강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밤마다 깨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사람의 몸은 낮에는 활동하고 밤에는 회복해야 합니다. 그런데 이 균형이 무너질 때 밤에도 몸이 계속 일을 하게 됩니다. 그 결과 신장은 수분을 과도하게 걸러내고 방광이 자주 자극을 받게 됩니다. 이게 바로 야간뇨의 주요 원인입니다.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보는 세 가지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인 첫 번째는 늦은 수분 섭취입니다. 저녁 여덟 시 이후에 물을 많이 드시면 그 수분은 대부분 밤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. 특히 취침 직전에 물을 마시는 습관은 밤새 방광을 깨우는 결과를 만듭니다. 원인 두 번째는 염분 과다입니다. 우리 몸은 짠 음식을 먹으면 수분을 붙잡아 둡니다. 그런데 이 수분은 결국 방광으로 몰리게 됩니다. 저녁에 국물, 찌개, 젓갈을 즐기시는 분들은 모르는 사이 체내 체액 불균형이 생기고 이게 야간뇨를 유발하는 숨은 원인입니다. 원인 세 번째는 다리 부종 및 순환 장애입니다. 낮 동안 오래 앉아 있거나 서 있는 분들은 다리 쪽에 수분이 고이게 됩니다. 이 수분이 밤에 눕는 순간 위로 올라오면서 혈액과 수분의 순환이 다시 변합니다. 그때 신장이 활동을 시작하고 방광이 자극됩니다. 진짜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야간뇨를 단순히 노화 현상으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. 이는 우리 몸의 순환 시스템이 균형을 잃었다는 신호이자 생활 습관이 잘못되었다는 경고입니다. 즉, 나이를 되돌릴 수는 없어도 습관은 오늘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밤새 푹 자는 다섯 가지 루틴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루틴, 저녁 일곱 시 이후 물 섭취 줄이기. 갈증이 나면 한두 모금만 드세요. 특히 자기 전엔 물, 보리차, 수분 많은 과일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 루틴, 취침 전 반드시 배뇨하기. 간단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칩니다. 잠들기 전 반드시 한 번은 화장실을 다녀오세요. 빈 방광이야말로 가장 좋은 수면 파트너입니다. 세 번째 루틴, 다리 십오 센티미터 높이고 자기. 쿠션이나 베개를 무릎 밑에 받쳐 다리를 살짝 올려보세요. 이렇게 하면 낮에 쌓인 부종이 줄고 방광으로 가는 수분이 줄어듭니다. 네 번째 루틴, 가벼운 하체 스트레칭 삼 분, 걷거나 발끝 들기 운동만 해도 좋습니다. 순환이 좋아지면 야간뇨뿐 아니라 혈압, 수면질 모두 개선됩니다.
다섯 번째 루틴, 저녁 염분 줄이기와 카페인 끊기. 국물은 가능한 한 남기시고 커피, 녹차, 탄산음료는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삼가하세요. 이 작은 습관이 밤잠을 지켜줍니다. 습관이 약보다 강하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한 예로 칠십오 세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. 밤마다 두세 번씩 깨서 피로에 시달리셨죠. 그분께 오늘 말씀드린 루틴을 실천해 보시라 권했습니다. 이 주 후 다시 뵈었을 때 요즘은 밤새 잘 자요. 눈 뜨면 아침이에요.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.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. 약보다 강한 건 습관이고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야간뇨는 나이가 아니라 신호입니다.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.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바꾸면 당신의 밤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나이는 숫자지만 습관은 인생을 바꾼다. 오늘부터 좋은 습관 하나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